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예, 그 네이버 미니블, 미니벨로 카페에서 어, 다꼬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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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꼬맨 아이디로 활동하고 계시는 아, 체데크 유저분을 어, 오늘 뵙게 됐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다꼬맨. 예,
어, 우선은 인터뷰를 이렇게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예,
요즘에 내 마음속의 미니벨로 카페에서 저희 체데크에 대한 이야기가 여전히 뭐 항상 핫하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 조금 요즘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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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아, 예. <laughs> 뭐, 글들을 많이 읽어보고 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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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요즘 약간 분위기들이 예, 심상치 않아요.
예. <laughs> 제가 다꼬맨님 댓글 다시는 거 보시면서 보면서 좀 이제 고마웠던 점은 굉장히 댓글이 따뜻하고요.
어, 예, 음, 예,
그리고 이제 객관적이면서도 어, 진정성이 있는 댓글을 달아주시니까 예, 다른 분들은 좀 자기가 경험하지 않은 것을 짐작해서 하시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 좀 편견도 있는 것 같은데 그 댓글이 굉장히 좀 저에게 위로가 되는 <laughs> 그런 댓글을 제가 많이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사실 이 그런 블로그 활동을 하다 보면 사람들이 이제 어, 자기 주장을 강하게 하는 사람들도 있고, 예, 그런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제가 경험하거나 알고 있는 사실만을 가지고 이제 얘기하려고 하고 있고, 뭐 괜히 모르는 사실에 대해서 내가 쓸데없는 고집이나 주장을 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예, 예, 그렇죠. 예, 음, 음, 그렇죠. 음, 예,
그리고 특히나 이제 체데크에 대해서도 시- 직접 이제 제가 이제 자전거를 사가지고 계속 오래 타고 있는데 그 타본 경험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알려진 사실들, 예, 그런 걸 가지고만 말씀드리고 뭐 쓸데없는 주장이나 이런 거는 굳이 할 필요 없고 사실 뭐 자전거를 고르는 거는 개인의 취향이고 예, 자기 자유의지인데 그거를 왜 남한테 강요를 하고 그럴 필요는 없다고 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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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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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체데크를 언제 구매하셨어요?
올해 이제 일월 정도 예, 구매해서 지금 거리상으로는 한 사천 킬로미터 넘게 타고 있어요.
올해 일월 달에. 예. 어우, 많이 타셨네요. 사천 킬로미터면은.
예, 제가 일 년에 한 어, 육, 칠천 정도 타는데 사실상 이제 주력기를 바꿨다고 보시면 되죠.
야. 아, 그래요?
예, 그때도 사실은 운동을 많이 했었고, 예, 예.
아,
근데 이제 그 올해 이제 체데크를 사게 된 이유는 그 이제 동네에서만 타다 보니까 이 미니벨로 이제라든지 아니면 저 자출사 카페도 예, 활동을 하고 있는데 국토종주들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사람들이.
예. 음, 음. 아, 국토종주.
예. 그래가지고 그런데 이제 또 흥미를 느껴서 국토종주를 하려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어, 이게 너무 먼 거리를 가야 되잖아요.
아, 진짜요? 예. 그렇죠. 그 체력이 받쳐, 받쳐, 예, 예.
근데 이제 직장인이다 보니까 몇 박 며칠 이렇게 또 가, 어, 쉽지 않고 또 이제 집안 사정도 있고 이러니까 뭐 주말에나 갔다 온다든지 아니면 하루 휴가를 낸다든지 뭐 이렇게 갔다 와야 되는데 어, 그렇게 이동을 하려면 항상 서울에서만 출발을 해야 되니까 가는데 한계가 있잖아요.
쉽지 않죠. 예. 예. 그렇죠. 음. 그렇죠.
미니벨로를 이용해서 이제 대중교통, 기차 이런 거를 이용해서 싣고 거기 내려서 예, 미니벨로를 타고 다시 또 대중교통 타고 당일치기로 돌아오는, 그렇게 해서 또 국토종주를 하셨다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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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아 이게 어, 예, 예.
아, 이해가 되네요. 예, 예.
그래서 아 이런 방법이면 가능하겠구나. 예, 예.
그렇겠네요. 예.
그래.
네.
그리고 또 국토종주도 아무리 그렇게 뭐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간다 하더라도 어쨌든 또 중거리 이상을 타야 되기 때문에 자전거가 잘 나가야 돼요.
음. 그렇죠. 예. 음, 음.
예, 예.
맞아요. 예.
예, 그리고 또 또 좀 오래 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피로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생각들을 가지고 미니벨로를 고르던 차에 진짜 우연히 대표님 이제 유튜브가 이제 유튜브 알고리즘에 의해서 제가 계속 미니벨로를 검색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떴어요.
음. 예. 아, 제 화면. <laughs> 어. 아, 미니멀로 검색해서. 예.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자전거가 있네 하면서 이제 다 찾아보고 이제 영상도 보고 하다 보니까 관심이 많이 갔죠.
어. 어. 아, 예.
그거 한번 타보고 그, 그 당시에는 이제 제가 여행 때문 그 어, 여행 목적으로 이제 사는 거니까 최대한 가벼운 걸 사보자 그래서 그때는 일 단으로 샀었어요.
예. 음.
에어 모델.
아, 에어모델 사셨군요.
예, 예, 예.
음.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그 뭐 이렇게 내가 경사를 이걸로 올라갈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하긴 했는데 대부분 제가 평지를 타던 시기라서 예, 일단은 가장 가벼운 에어 모델을 예, 샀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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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만족스럽게 타기 시작했죠.
음. 그래요.
예.
지금도 계속 일 단으로 타시는 거예요? 그러면?
근데 이제 그렇게 이제 타고 있다 보니까 소식이 이제 또 계속 업데이트가 됐는데 처음에 이제 육 단 모델이 이제 드디어 외장, 예, 그, 그 소식이 있다 그래가지고 그 소식을 듣고 저도 이제 외장 튜닝을 했죠.
예. 아, 튜닝. 예, 예. 예, 그렇죠. 외장 일 단이 나왔죠. 예. 음.
예.
음.
그래서 현재는 외장 육 단으로, 예.
음.
그래서 좀 약간 파시는 완제품이 이제는 아닌 모델이 돼버렸어요.
음, 현재는 튜닝해서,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앞바퀴는 그 카본 그대로고, 예, 뒷바퀴만 알루미늄으로 이제 육 단 외장 모델로 바꾼 상태가 됐고요.
음. 예. 앞바퀴는 카본이고, 알루미늄으로 해서 일 단으로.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티수도 앞바퀴가 그 오십이 티로 그대로 남아있어요.
아, 아프리카 오십이 도.
그러니까 지금 파시는 거는 사십육 티였나요?
아,
예, 예, 예.
예, 맞아요. 외장, 예.
그래서 그거보다는 오히려 속도가 더, 더 잘 나오는 모델, 예, 더 잘 나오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대신에 uphill이
그러겠네요. 그러겠네요. 예, 예, 예.
예.
육 단인데도 간신히 올라갈 정도 <laughs> 좀 힘들긴 힘들어요.
<laughs>
제가 막 체력이 엄청 좋지나 않다 보니까 그래도 꾸역꾸역 이제 예, 한번 uphill을 해보고 있고.
어, 예, 예. 어필을 하고. 예. 국토종주 하기에는 오십 티 정도로 한 두 티수를 낮추, 낮추시면 조금 더, 예,
그러니까 저도 지금 고민하고 있으니까 지금 현재는 그 올해는 국토종주를 굳이 하려고 생각을 안 하고 내년 정도 이제 좀 본격적으로 해볼 생각인데 어 그때는 uphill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이화령 이런 데가 있으니까 그런 데는 힘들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예. 내년에 뭐 한다 그러면, 음, 예, 그렇죠. 예, 예.
왜냐하면 장거리니까 치수를 좀 예, 낮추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오히려 그냥, 예, 사십육 티가 장거리에는 전 제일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현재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육 단이, 그러니까 이제 그 체데크 자전거를 한강에서 마실용으로 또는 이제 레저용으로 사시는 분한테는 사십육 티가 예, 조금 느린데, 사실은 장거리를 타면서 뭐 어떤 교통 상황에서 이걸 가지고서 해결하겠다라고 하시면 사십육 티가 좀 맞는 것 같긴 하거든요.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저도 그래서 앞쪽 크랭크를 조금 치수를 낮출 생각이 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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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어, uphill에서 장거리로 하기에는 약간 좀 무리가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렇다고 제가 이제 평지에서 달려보면 그러니까 힘이 좋으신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음.
예.
<laughs>
저보다 체격이 더 좋고 힘이 좋으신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제가 가진 체력에서는 오십이 티가 그 마지막 육 단을 놓고 달릴 수준이 안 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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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오십이 티면 상당히 빨라요. 예, 빨라요.
예, 그래서 오십이 티에서는 육 단을 못 넣고 오 단, 오 단 정도로 평지에서 간신히 달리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예,
예, 예. 거의 안 쓰죠. 예. 그니까요. 예. 예. 제 생각에는 이 단만 줄여도 많이 차이가 나실 것 같아요.
예, 그럴 것 같아요.
예, 예, 이 단만 줄여도.
예. 근데 이제 그런 게 바로 이게 사람마다 맞춰서 타야 되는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자전거라는 게 그래서 튜닝이 필요한 걸지도 모르겠어요.
예, 예.
예,
보통 이제 자전거 회사들은 튜닝에 좀 반대하는 면이 많거든요. 그리고 이제 튜닝이 되면 에이에스를 안 해준 경우도 있고, 특히 이제 해외 브랜드 제품을 사시면은 튜닝이 되면 예, 에이에스 안 해주는 게 원칙으로 돼 있는 경우도 종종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뭐 제가 지금 자전거 브랜드를 하지만 저도 유저로서 이 자전거 개발했기 때문에 항상 유저의 마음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맞아요.
근데 이제 어, 해외 브랜드 고가 자전거를 샀다가 튜닝했다고 해서 에이에스 안 되고 그러면 얼마나 억울해요. 그래서 저희 체데크의 경우는 뭐 중고로 구매하신 분들 에이에스 기간하고 상관없이 일단 뭐 기간이 지나면은 유상이 되겠지만 어쨌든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다 에이에스를 해드리고 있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는 저도 그 얘기 들었는데 그거 굉장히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그리고 저도 이 보통은 다른 분들은 이제 뭐 미니벨로를 직구도 많이 하시고 그런 거를 이제 또 나름 미니벨로 전문점이나 가서 이렇게 튜닝을 하시고 하시는데 저는 사실은 이제 그런 소비자라기보다는 일단 완제품을 구매한 회사에서 뭐 튜닝을 해도 다시 튜닝을 하고 뭐 그런 거를 오히려 더 선호하는 거기 때문에
음, 음, 예, 예, 예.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예. 뭐 그렇게 해주시면 저희가 계속 책임을 지고 관리를 해드려야 되니까.
예, 예, 그런 점에서 어, 요렇게 외장 육 단 튜닝하면서도 본사에서 이렇게 해주시는 어떤 서비스나 이런 거에 뭐 크게 불만이 없었고 굉장히 만족하고 있는 거라고 좀 보시면 되고, 앞으로도 이제 계속 그렇게 해주실 거라고 저는 예, 예, 생각합니다.
예. 음, 음, 음. 예, 예. 아, 물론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아직까지는 유저 마인드에 좀 가까운데 좀 아쉬운 거는요.
<laughs> 예,
초창기에 제가 이제 그, 어, 체데크를 이, 저기 판매하기 전에 그때 한참, 한참 이제 자, 자전거 사업을 시작을 하면서 막 자전거에 대한 긴 글도 막 쓰고 하면서 일반 유저로 잠깐 활동을 했던 때, 적이 있어요.
예, 예.
근데 지금은 제가 어떤 글을 써도 저를 이제 그 자전거 사업하는 사람으로 생각을 하니까 제 글에 대한 신뢰성이 많이 <laughs> 떨어지겠죠.
음.
그게 조금 아쉽긴 해요.
<laughs>
예.
요즘 특히 이제 그런 글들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다들 유저분들이 이제 뭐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 걱정을 하고 있는지 좀 이해는 돼요.
예. 예. 음, 음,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은 자전거를 사는 사람 입장에서 뭐 누가 사라 그런다고, 예, 뭐 자기가 뭐 이게 뭐 어느 정도 그런 말 듣는다고 내가 뭐 하기 싫은 걸 사겠어요.
음, 맞아요. 예, 예. 음, 음, 그렇죠.
어차피 뭐 다른 또 유저의 사용기라든지, 저도 어차피 살 때 그런 걸 많이 봤어요.
음, 음,
체데크 그 뭐 대표님이 올리신 영상도 봤지만 어쨌든 후기를 또 찾아보면 나오니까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런 부분들이 나한테 도움이 되겠구나 해서 산 거고, 그리고 또 막상 그런 게 있어요.
음, 음, 그렇죠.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사서 타보기 전에는 사실은 그 자전거에 대해서 알기는, 예, 잘 알기 힘들어요.
음. 잘 알기가, 예.